오징어 젓갈에 무 절여 넣으면 정말 맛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? 앞으로 오징어 젓갈은 이렇게 추가해서 만들어 드세요. 정말 맛있으니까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, 비룡입니다. 네, 입맛 없으실 때 장아찌, 젓갈 이런 거 많이 드실 텐데요. 자, 오늘은 집에서 오징어 젓갈을 더욱 맛있게 만드는 방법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. 오징어 젓갈 시판으로 사시거나 또는 공장이나 마트 또는 인터넷 주문해서 많이 드실 텐데요. 자, 오징어 젓갈 받으신 거를 우리가 조금만 더 첨가해주고 바꿔준다면 더욱더 맛있는 젓갈로 만들 수 있습니다. 물론 양도 배로 늘어나고요. 이 레시피는 제가 군대에서 조리병으로 있었을 때 장병들에게 어떻게 좀 더 바꿔주면 더 많은 양을 먹을 수 있게 하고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고민하는 찰나에 가지고 있는 양념과 재료를 좀 첨가해서 만들어 봤는데요. 바로 무를 절여서 무채를 추가해주고 시원한 개운한 청양고추와 그리고 더욱 맛있는 마늘을 좀 더 추가해주고요. 양념 몇 가지만 추가해주면 맛있게 만들 수 있는데요. 이 오징어젓갈 어떻게 만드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려 볼게요. 자, 오징어젓갈 구매하실 때는 조금 비싸더라도 꼭 국내산 재료로 만든 오징어 젓갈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왜냐하면 중국산이나 수입산 같은 경우에는요, 좀 달게 만드는 경향이 있어요. 좀 달게 만들다 보니까 네, 국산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오징어 젓갈은 그대로 드시고요. 자, 무 삼백 그램을 이제 무채로 얇게 썰어서 준비해 볼 거예요. 자, 얇게 썰기 위해선 칼로 써는 것보다는 이제 우리 채칼, 채칼을 이용하시는데 뚜껑을 열면 두껍게 밀리고 뚜껑을 닫으면 얇게 뽑아내잖아요. 자, 최대한 얇게 뽑아서 오징어 젓갈보다 좀 작은 느낌으로 썰어 주셔야 해요. 채칼에 쭉쭉 밀어서 길쭉길쭉하게 뽑아주세요. 자, 이렇게 밀다가 다시 한번 살짝 뉘어서 밀어주시고요. 이렇게 하면 길쭉길쭉하게 쭉쭉 뽑아내실 수 있습니다. 지금 가을 겨울철에 무가 굉장히 맛있을 때잖아요. 수분이 많기 때문에 이 오징어 젓갈에 무를 절여서 넣게 되면 아주 굉장히 시원하고 맛있는 오징어 젓갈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볼에 무채 받아주시고요. 자, 소금 많이 넣지 마세요. 절이고 나서 물에 씻지 않기 때문에 소금을 많이 넣게 되면 이후에 젓갈에 묻혔을 때 굉장히 짤 수 있습니다. 자, 소금 한 큰술만 넣어주세요. 자, 그리고는 무를 소금에 이렇게 묻혀서 이십 분간 절여주세요. 자, 그리고는 통마늘 열 개 준비해주세요. 간마늘, 다진 마늘은 추천드리지 않고요. 통마늘을 준비해서 가볍게 씻어주신 뒤에 이제 통마늘에 균이 있거나 조금 지저분할 수 있고 또 맛을 변질시킬 수 있는 이제 마늘 꼭지만 쏙쏙 제거해 주세요.
이 오징어젓갈 만약에 당일날 바로 다 드실 거면 다진 마늘 사용하셔도 괜찮지만 냉장고에 두고 또 오래 보관하고 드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 그러면 이제 다진 마늘, 간마늘 넣게 되면 이 물이 많이 생겨요. 그래서 이 통마늘을 슬라이스로 썰어서 넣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물도 많이 안 생기고 오래 두고 드셔도 문제가 없어요. 자, 통마늘은 또 볼에 다시 옮겨 담아서 준비해 주시고요. 자, 마지막 재료인데요. 바로 다진 청양고추 다섯 개 쫑쫑 썰어 주시는데 고추를 반으로 가르고 고추씨 그대로 살려서 쫑쫑쫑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. 자, 우리 주말에 고기 같은 거 많이 구워 드시잖아요. 그럴 때 이제 된장, 쌈장, 와사비, 겨자, 뭐 간장 찍어 먹기도 하는데요. 대신에 이렇게 만든 오징어젓갈 하나만 끼얹어서 같이 고기랑 곁들여 드셔보세요. 정말 최고의 최고, 너무 맛있습니다. 자, 이십 분이 지나면은요, 절인 무채 아주 맛있게 잘 절여졌죠. 아주 꼬돌꼬돌하게 잘 나왔는데요. 자, 채반에 받쳐두고 그리고 물기 한번 지그시 눌러서 꼭 빼주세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인 무채 물에 절대 씻으시면 안 돼요. 이대로 먹어야 무 영양 그리고 수분 가득하게 촉촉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네, 주부님들 벌써 요리 과정 거의 끝이 났는데요. 이제 오징어 젓갈을 맛있게 무쳐줄 텐데 어, 준비한 볼, 그릇에 물기 하나 없게 꼭 준비해 주시고요. 이때 오징어 젓갈을 먼저 넣는 게 아닙니다. 바로 무의 색을 먼저 입혀주셔야 해요. 더욱 먹음직스럽게요. 자, 볼에 절인 무 넣어주시고요. 고춧가루 한 큰술만 넣어줘 보세요. 자, 그리고는 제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봐주세요. 바로 장갑을 껴서 고춧가루 한 큰술을 무채에 버무려서 이제 무채에 있는 조금 남아있는 수분 있죠. 그 수분을 잡아주고, 그러면 오징어 젓갈에 물이 덜 생기고요. 그리고 무채의 색이 싹 입혀질 거예요. 한번 보세요. 네, 이거 한번 보세요. 무채에 남아있는 수분을 잡아서 시간이 지나도 오징어 젓갈에 물이 생기지 않게끔 고춧가루로 수분 잡아주고요. 또 고춧가루를 먼저 무채에 색을 한층 더 예쁘게 입혀주는 과정, 이거 아주 중요해요. 자, 이제 오징어젓갈 오백 그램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마늘 슬라이스 모두 넣어주시고요. 청양고추도 모두 넣어주세요. 이렇게만 봐도 너무 맛있겠죠? 자, 이제 맛을 살짝만 더 해줄 거예요. 자, 국산 오징어 젓갈은 수입산보다 좀 덜 달아요. 그래서 설탕을 빼고 매실액 한 큰술만 넣어주시고요. 참기름 한 큰술 넣어주세요. 그리고 통깨 세 큰술 넣어주시고요. 가볍게 양념해서 야, 이거 보세요. 너무 맛있겠죠? 자, 무채가 들어가니까 아주 시원하고 청양고추 또 이 초록 색깔이 꼭 들어가야 해요, 오징어 젓갈은. 하지만 우리 시판이나 또 인터넷으로 구매한 것들은 이렇게 초록색이 많이 안 들어가 있죠. 그래서 보통 식당이나 따로 준비해서 넣는 경우가 많은데 보통 대파 많이 넣으세요. 하지만 청양고추도 가격 너무 착하잖아요. 또 집에 많이 냉장고에 또 남아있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. 네, 오징어젓갈 이렇게 만들어 드세요. 자, 이거 한번 보세요. 물 하나 없죠. 오징어 젓갈은 단번에 먹지 않기 때문에 꼭 물기를 최소화해서 만들어 주셔야 해요. 자, 정말 요리 과정도 쉽고 재료도 많이 필요 없는데 비주얼도 맛도 맛있겠죠? 선물용 오징어젓갈 뚝딱 한 봉 완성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께서 밥 반찬으로 꺼내 먹는 오징어젓갈, 네, 거기에 좀 더 우리 레시피를 추가해서 만든다면 더욱 맛있고 양도 많게 만들 수 있는데요. 바로 마늘과 청양고추 그리고 무채만 들어갔기 때문에 쉽게 음식이 변질되지 않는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만든 오징어 젓갈은 거의 섭취기간 한 달 드실 때만 냉장고에서 꺼내서 접시에 소분해 놓고 바로 또 넣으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하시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나요? 되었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려도 될까요? 네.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하고 우리 시청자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혹시 보고 싶은 레시피 또는 원하는 레시피 또는 요리에 있어서 궁금하거나 좀 더 어떻게 했으면 좋, 좋을까요? 이런 질문들이 있다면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저는 요리왕 비룡이었습니다. 비룡!
난 요리가 좋아요. 너무 좋아서 요리왕이 될 거예요.